안녕하세요. 정선의 공부방입니다. 오늘 엑셀시계열 Q and A 아홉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다룰 질문은 장기적 예측이 가능한 시계열 모형은 없나요? 입니다. 어, 시계열 모형에서의 지속성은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 아이 제로가 있고 아이 원이 있어요. 아이 제로는 자기 상관의 지수적 감소를 말하는 것이고요. 아이 원은 무한지속성을 의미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지수적 감소하고 무한지속성은 너무 큰 차이가 있잖아요. 중간에 없어요. 맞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수차 차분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그러면은 그 중간에 한 분수차 차분을 하면 뭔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수적 감소가 아니라 약간 그 중간 정도인 hyperbolic rate, 즉 쌍곡선율로 감소하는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ARFIMA입니다. ARMA는 아시죠? 이걸 보실 정도면 이제 앞에 내용들을 들으셨을 거기 때문에 앞에 내용들에서 제가 ARMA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AL, XT 플러스 BL, 입실론 T 이렇게 보는 것이 바로 ARMA고 여기서 일 마이너스 L이 들어가죠. 일 마이너스 L, lag operator 일 마이너스 L에 차분이 들어가게 되면 그게 이제 ARFIMA, 아, ARMA, ARIMA가 되는 거죠. ARIMA가 되는 것이고 여기서 일 마이너스 L의 D승이 되면 바로 그것이 ARFIMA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ARFIMA에서 D가 영이면 ARMA가 되고 D가 일이면 ARIMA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ARFIMA가 가장 일반적인 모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D의 절대값이 영 점 오보다 작다. 그럼 정상적이고 가역적인 시계열이 되는 것이고요. D가 영 점 오보다 크게 되면 무한분산을 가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비정상적인 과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건요. 한 가지 팁을 좀 드릴게요. ARMA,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ARMA. ARMA 가지고 장기 기억성을 한번 모델링 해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P하고 Q를 길게 가져가면 돼요. 크게 가져가면 돼요. 에이알피를 하면은 P가 길면 길수록 장기 기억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P를 크게 길게 가져가면 가져갈수록 이게 장기 기억하는 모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ARFIMA에서는 그렇게 P를 많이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ARMA처럼. 네. 왜냐면 이 모델링 자체에서 그런 것들이 반영이 돼요. D로 의해서. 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제 정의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바움이라는 분은 이제 D가 영부터 영 점 오 사이에 있을 때 이게 장기 기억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영 점 오부터 D가 일 사이에 있을 때 이제 평균 회귀 성향을 나타내는 비정상적인 시계열이다 라고 봤어요. 근데 이제 바일리의 이 사람은 뭐 제가 책으로 공부한 사람이라 어떻게 이름을 읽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게 D가 영부터 영 점 오 사이라면 장기 기억이라고 하고요. D가 마이너스 영 점 오부터 영이면은 중간 기억이라고 하였습니다. 네, 어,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저희 옛날에 교수님께서 음, 케이네스, 케이네스 계속 그러셨어요. 누군지 아시겠어요? 네, 케인즈. 예, 케인즈를 책으로 공부하셔가지고 케이네스라고 하셨었는데, 네, 그런 분도 계셨죠.
네, 여기서 끝내면 좀 아쉬우니까 분수차 차분에 대해서 맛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엘의 D승을 이항 전개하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엘의 D승은 J는 영부터 무한대까지 감마 마이너스 D의 감마 J 플러스 일의 감마 J 마이너스 D의 L의 J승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L의 J승이니까 lag operator죠. 요거를 감마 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었으면 어떻게 되느냐? 일 빼기 DR 더하기 이 factorial 분의 D, D 마이너스 일 L 제곱 마이너스 삼 factorial 분의 D, D 마이너스 일, D 마이너스 이 L 삼 승 플러스 점점점 계속 가죠. 이게 뭐겠어요? lag operator가 J가 영부터 무한대까지 가니까 lag operator가 무한대까지 간다는 얘기겠죠. 무한대까지 간다, 이런 걸 만족하는 시계열 없어요. 데이터가 어떻게 무한대가 있어요? 우리나라 우리가 쓴 데이터에 무한대만큼 가는 시계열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걸 만족시키는 시계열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어떤 걸 해야 되느냐? 어느 수준까지 더할 거냐? 이걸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 일 마이너스 디엘 더하기 이 factorial, 삼 factorial 쭉 갈 거잖아요. 그럼 어디까지 더하는 거를 우리가 사용할 것이냐? 그걸 한번 결정을 해야 돼요. 한번. 그거는 근데 제가 연구할 때까지만 해도 그거에 대해서 이 D, 어, 어느, 어느 정도까지 하십시오라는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못 봤어요. 못 봤고 그냥 일반적으로 연구자들이 내가 다른 걸 이렇게 몇 번까지 해봤는데 이게 뭐 결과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이 정도면 만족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득을 하는 과정을 거쳤던 거죠. 그러니까 이걸 어디까지 더하고 빼고 하느냐는 약간 연구자의 영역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지금은 달라졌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제가 공부할 때까지만 해도 연구자의 영역이었고 D를 아, 에, 몇 번까지 더하는지 연구자 영역이었고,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게 적당한 수만큼 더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게 크게 하면, 즉 많이 더하면 이게 실제로 그 추정하는 데 쓰이는 데이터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일치성이 손상이 돼요. 근데 작게 하면 이제 효율성이 손상을 받겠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다 만족시킬 수 있는, 혹 만족시키기는 좀 어렵다면 어느 정도 두 개 좀 타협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걸 결정하시면 그게 가장 좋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